플래티어는 도전과 성장을 경영이념으로 하여 창업 이후 십오 년간 새로운 도전을 추구하면서도 고객, 파트너, 지역사회, 동료들과 함께 가치 성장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플랫폼 innovator 플래티어의 대표이사 이상훈입니다. 플래티어는 이천오 년 칠월 이커머스 플랫폼 구축 전문 기업을 목표로 설립되었습니다. 설립 당시 일곱 명의 이커머스 플랫폼 개발 전문가로 성장해오던 플래티어는 이천십 년 이후 국내 대기업의 이커머스 사업에 대한 본격적인 투자와 함께 급격한 성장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말 국내 최고의 데브옵스 협업 플랫폼 솔루션 기업인 모우소프트와의 합병을 통해서 현재 이커머스, 마케팅, 데브옵스, 협업 플랫폼 등 핵심 영역의 디지털 플랫폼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플래티어는 도전과 성장을 경영이념으로 하여 창업 이후 십오 년간 새로운 도전을 추구하면서도 고객, 파트너, 지역사회, 동료들과 함께 가치 성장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플래티어는 플랫폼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드는 기업을 비전으로 기업 고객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최고의 파트너가 되고자 합니다. 플래티어가 주력으로 영위하는 사업은 이커머스, 마테크 솔루션 사업과 디지털 전환 통합 사업입니다. 이커머스 솔루션 사업은 주로 대형 이커머스 플랫폼과 연관된 솔루션, 컨설팅, 구축, 개발, 운영 등의 아이티 서비스를 통합 제공합니다. 이천오 년 이후 롯데, 신세계, 현대백화점, 현대자동차, 삼성 씨제이 등 주요 대기업을 대상으로 백칠십 개 이상의 이커머스 플랫폼을 한국과 해외 지역에 구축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테크 플랫폼 솔루션 사업인 그루비는 빅데이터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고객 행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한 후 이커머스 사이트 방문자의 취향을 실시간으로 해석하여 on-site messaging, 에이아이 상품 추천, 에이아이 segment targeting 등의 개인화 마케팅을 가능하게 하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이천십육 년 초기 버전 오픈 이후 이천이십 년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한 신제품을 통해 현재 백삼십여 개의 기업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 통합 사업은 디지털 전환을 위한 핵심 기술 인프라 영역인 데브옵스와 협업 플랫폼 솔루션, 컨설팅, 구축, 기술 지원, 교육 등의 아이티 서비스를 대형 제조사와 게임사, 인터넷 서비스, 금융, 언론사 등의 디지털 전환을 원하는 모든 기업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본격적인 사업 개시 이후 누적 고객사 기준으로 매년 삼십육 퍼센트의 고성장을 지속해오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기준 현재 오백 개 이상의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플래티어는 이커머스 마케팅과 데브옵스 협업 영역에서 독보적인 실적과 경험을 기반으로 지속적으로 고도화된 디지털 플랫폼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오십 명 이상의 개발자, architect, 컨설턴트, 인공지능 전문가 등에 의해서 제공되는 차별화된 아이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업 영역별로 설명을 드리면 이커머스 영역의 경우 대형 오프라인 기업의 복잡한 기술 구조, 비즈니스 복잡도를 해결하고 고객이 원하는 시스템으로 구현해낼 수 있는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별화된 경쟁력을 기반으로 롯데나 현대차 등의 주요 이커머스 플랫폼에 대한 설계 구축, 개발 운영, 기술 지원 등을 십여 년 이상 지속적으로 수행해 오고 있습니다. 마테크 솔루션 영역은 시장을 만들어가는 선도자 역할을 해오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이천육 년 국내 최초로 온사이트 마케팅을 시장에 소개하였고, 이천이십 년 팔월 어도비나 인사이더 같은 해외 유명 솔루션과 견줄 수 있는 인공지능 기반의 개인화 마케팅 솔루션을 국내 최초로 출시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전환율 극대화와 이탈률 감소를 원하는 이커머스 기업 고객들의 니즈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모 홈쇼핑사의 경우 저희 솔루션을 통해서 십사만 명의 유료 멤버십 가입 전환을 한 사례도 있으며, 해당 고객사의 경우 오 년째 저희 솔루션을 지속적으로 사용해 오고 있습니다. 데브옵스 협업 영역은 검증된 글로벌 toolchain과 전문적인 컨설팅, 구축 역량을 기반으로 국내 주요 기업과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검증된 최고 수준의 데브옵스 협업 툴을 국내에 도입하고 이를 기반으로 국내 사용자들을 위한 맞춤형 플랫폼을 구축하는 전문성은 감히 국내 여타 경쟁자와 비교를 불허한다고 자부합니다. 이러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이천십오 년 사업 개시 이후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의 매년 데브옵스 플랫폼 솔루션 제공과 기술 지원, 신규 플랫폼 구축 등을 지속적으로 수행해 오고 있습니다. 특히 금년에는 국내 최초로 보안을 최우선시하는 은행권의 협업 플랫폼을 제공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플래티어는 이커머스 마케팅과 데브옵스 협업 영역에서 차별화된 솔루션과 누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상장 이후 새로운 도전을 지속할 예정입니다. 플래티어의 중장기 사업 전략의 핵심 키워드는 디투씨, 데이터, 글로벌 세 가지입니다. 우선 디투씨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중대형 제조사, 브랜드를 타겟으로 디투씨 이커머스 플랫폼 솔루션 사업을 본격적으로 착수할 예정입니다. 플래티어의 디투씨 솔루션은 국내 대기업에서 검증된 고도화된 비즈니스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headless commerce에 대한 지원, 에이아이 마케팅 기능까지 포함하는 중대형 기업이 디투씨 비즈니스를 신속히 수행할 수 있는 올인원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커머스 마케팅 영역의 비즈니스 플랫폼 솔루션과 데브옵스 협업 영역의 기술 플랫폼 솔루션을 통합하여 디지털 전환과 이커머스 플랫폼을 원하는 기업이 디지털 생태계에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통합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 데이터입니다. 회사는 SaaS 기반의 에이아이 마테크 솔루션인 그루비를 통해서 이커머스에 특화된 오십억 건 이상의 고객 행동 데이터를 이천십육 년부터 지속적으로 누적해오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에 대한 학습 과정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 팔월 인공지능 기반 추천과 segmentation 기능을 탑재한 마케팅 솔루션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현재 추세대로라면 내년에는 백억 건 이상의 이커머스 특화 고객 행동 데이터를 기반으로 온오프 사이트 개인화 마케팅과 이커머스의 종합 진단 분석이 가능한 통합 마케팅 자동화 플랫폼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이후 그루비가 보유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타겟 고객을 추출하여 광고를 노출할 수 있는 에이디테크로의 확대 계획을 가지고 알앤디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기반 신규 비즈니스 추진 전략은 플래티어의 새로운 사업 기회와 부가가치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입니다. 현재까지 축적한 국내 다국적 기업의 해외 지사 플랫폼 구축 노하우와 위에서 언급한 디투씨, 데이터 기반 신사업을 바탕으로 SaaS 기반 솔루션 및 해외 앱스토어에 진출하여 타깃 시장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한 동남아 지역의 알앤디 센터 설립을 통해 국내 프로젝트 수행 역량의 확대를 도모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플래티어는 이러한 중장기 사업 전략을 바탕으로 디지털 플랫폼 글로벌 리더로 도약하겠다는 새로운 비전을 달성할 것입니다. 플래티어는 이커머스, 마테크, 디지털 전환과 관련된 오랜 경험 및 기술력을 바탕으로 플랫폼 비즈니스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성을 인정받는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이러한 전문성을 얻기까지 내부 임직원, 고객사, 도메인 시장과 적극적으로 소통해왔으며 그 과정에서 탄탄한 신뢰를 쌓아왔다고 자부합니다. 플래티어는 사람과 기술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당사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필요로 하는 국내 모든 기업들이 각사의 플랫폼 가치를 극대화하여 더 나은 비즈니스를 수행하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성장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 발전하는 플래티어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